안녕하세요. 배곰돌이 티비의 배시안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재미난 로블록스 이야기 배드워즈입니다. 자, 오늘은 배드워즈 잘하는 법. 공, 어, 그러니까, 어, 잘 피하는 법, 잘 공격하는 법, 잘 블럭 잘 쌓는 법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이렇게 앞으로 봐봐요. 막 이렇게 그냥 쌓으면 막 이렇게 옆으로 휘잖아요. 반듯하게, 반듯하게 쌓아볼 겁니다. 일단 먼저 이렇게 검은 투명 블럭이 생기잖아요. 그 위에 마, 멀리 안 떨어진 곳에 십자가를 두, 두고 하면은 그리고요. 진짜 보여드릴게요. 이 정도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위로 블록 쌓는 법 알려드릴게요. 위로 블록 쌓는 법은 이게 모바일은 잘 안 싸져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싸면서 뒤로 가면서 싸는 그 방법을 해볼, 해볼 겁니다. 자, 그 방법을 잘 하려면 딴딴딴 따다단딴딴 따다 이거를 외워야 돼요. 봐봐요. 딴딴딴 따다단딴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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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충 이런 식으로 하면 되시고요. 잠깐만요. 그냥 아, 잠깐만요. 제가 저 상대방 상대방 그쪽 상대방 폰 쪽으로 넘어갈게요. 자, 갈게요. 자, 이제 먼저 잘 피하는 법은 이게 너 일단 죽고 봐라. 나이스 캐치. 일단은 어떻게 하냐면 잘 피하는 법은 이게 이게 나라고 생각하고 아까 상대방이 나라고 해요. 이게 원래 컴퓨터는 요렇게 하면 공격이 안 통하지만 이렇게 십자가를 여기다 두고, 하지만 모바일은 돼. 그리고 봐요. 이게 이렇게 옆으로만 해도 돼요. 이렇게 일단 한 일단은 앙크를 많이 사주고, 자, 한 이 정도 거리, 한, 어디니까? 이 정도 거리, 거리에서 공, 이 정도 거리가 최대 공격 거리입니다. 네 칸. 뻥이고요. 이게 그 뭐지, 컴퓨터는 그런데 모바일은 여기가 최대 그 공격, 공격 길이에요. 맞죠? 잘 피하는 법은, 그러니까 이 넥 봐봐요. 지금 상대방이 있어요. 여기 상대방 점프하고 있죠? 지금 상대방이 칼을 들고 오, 오고 있어. 이렇게 오고 있어. 그때 난 어떻게 해야 된다? 이렇게 피해야 된다. 일단 뒤를 보면서, 아니 뒤를 보지 말고 상대방이 오면 나도 점프하고 빵 때려주고 도망가. 도망가. 아 이건 아니 그냥 피하는 게 아니잖아. 잘 피하는 법은 상대방이 지금 날 때리려고 해. 지금 여기 때리려고 해. 미안합니다. 자, 날 때리려고 해요. 상대방이. 얼른 나와. 나왔죠? 지금 날 때리려고 해. 그럼 뒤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. 실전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. 뒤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다 뒤로 갔다가 다 뒤로 갔다가 다 뒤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와다다다 하고 침대를 이렇게 깨는 거예요. 네? 아주 좋은 방법이죠. 잘 공격하는 법은 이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일 인칭을 키고, 그러니까 손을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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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이렇게 해주세요. 점, 점프랑 칼, 키를 어, 왔다 갔다 해주세요. 이렇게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오케이? 그리고 활 잘 맞추는 법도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리고 또 두 번째 방법은 어, 어떻게 하냐면, 솔직히 가장 좋은 건 아까 피하게 할 때 이렇게 뒤로 가면서 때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. 이거 어떻게 때리냐면 일단 넌 죽어라. 자, 이제부터 어, 뭐가 더 빨리 죽이는지 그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해봐야 돼요. 봐봐요. 일단 첫 번째 거 그냥 계속 연타로 계속.
이겁니다. 이 속도입니다. 이게 한 번 때리고 연타로 하면 이게 일 초 동안 무적이 되거든요. 봐봐요. 맞죠, 맞죠? 맞죠? 무적이 되잖아요. 이게 얘가 상대방이 날아갈 때 점프가 되면 이게 내려오면 이게 내려오면 이렇게 아, 아까 아까보다 더 빠르다. 뭐가 더 빨리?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나와. 자, 연속 연타. 딴따따따. 자, 딱 맞춰서. 방금 렉 걸려서 그러니까 다시 해볼게요. 아니, 왜 렉 좀 그만 그만. 렉 렉은 좀 그만. 음, 기다려봐요. 체력을 좀 채워야 돼. 체력을 좀 채우고 해볼게요, 다시. 이게 렉이 걸려서 그런데 얘 시점으로 얘 시점으로 봤을 때는 으 소리가 나거든요. 으 소리 잘 들어봐요. 네? 일단 너 죽어. 죽고 다시 해볼게요. 으 소리 나나나나 봐봐요. 렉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서. 으, 아으, 아으 소리 들렸죠? 얘가 더 유일한 방법이에요. 그리고 이제 활 잘 맞추는 법은 이게 상대방이 활을 잘 피할 거예요. 어떻게? 이거를 끼고 이렇게 무빙 무빙 이렇게 피하고 있을 때 제일 좋은 방법은 옆으로 갔을 때 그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가면 오른쪽에다 쏘고 오른쪽에 가면 왼쪽으로 쏠 거예요. 자, 그리고 아, 아 또한 방법 하나 있구나.
칼 내가, 내가 지금 두 번째까지 알려줬잖아요. 세 번째는 뭐냐면 활을 쏘면서 공격하는 거예요. 봐봐요. 뚠, 딴, 딴, 뚠. 아, 활 잘 맞춰야 돼. 뚠. 딴. 그러니까 박자가 막 이렇게 화살은 뚠, 칼은 딴딴, 뚠, 딴딴, 뚠, 딴딴, 뚠, 딴딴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. 봐봐요. 뚠, 딴딴, 뚠, 딴딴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. 고수들은 이, 요 절벽에서 떨어질 때 양털 설치해서 살아, 살아나잖아요. 그거 제가 해볼게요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는 게 좋고요. 이거를 잘하는 법은 이따 알려드리고 알려드릴게요. 지금 이게 침대 깰 때 이런 거 많이 사용하잖아요. 일단 십자가를 아래로 보고 있게 해야 되고, 아니 여기를 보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게 하고 이제 내려가요. 이게 그러면 이제 공어로 빠지잖아요. 그때 계속 눌러 양털을. 양털을 십자 양 그러니까 양털을 들고 십자가를 계속 눌러요. 이렇게. 아, 아, 아. 어쨌든 사실 그건 잘못 알려준 방법이고요. 진짜 방법은 무엇이냐? 바로 이겁니다. 그냥 십자가는 뭐 필요가 없고 그냥 이 상태로 절벽으로 떨어지면서 이렇게. 자, 이제 이것들을 실전에서 사용해 볼 건데 그건 이 탄에서, 실전은 이 탄에서 만나봐요. 이게 피브이피 할 때 좋은 기술이라서 사 대 사 대 사 대 사 할 때는 그렇게 좋은 기술은 아니에요. 이렇게 많이 연습해봐요. 여기서 아, 이게 아닌데. 이렇게 많이 연습해봐요. 이거 진짜 재밌어, 하다 보면. 이게 또 내가 요거 고수하거든. 이거 하는 거 고수거든. 고수라면서 떨어졌네. 어쨌든 지금 바로 대결 신청해보겠습니다. 일 대일 그냥 바로 끝내버릴까? 시간도 많이 있으니까. 오케이? 갑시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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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실전 시작, 실전 시작. 아까 그 반복대로 양털을 한 다음에 바로 침대 깨고 끝낼게요. 고갱을 일단 좀 업그레이드 시키, 시키고 바로 끝내면 되니까.
얘는 어릴 것 같은데? 얘는 한 열 몇 살짜리 같은데? 백신 서른 살인데? 아, 스물아홉.
벌써 깨? 벌써 깨? 아, 망했네. 여러분들 못 보여줄 것 같아요. 죄송해요. 근데 나도 바로 깨면 되는데. 저도 그냥 바로 깰게요. 아, 저렇게 하면 달라지지, 얘기가.
응,
아, 야, 얘 몇 렙이야?
과연?
얘는 내가 지, 얘는 내가 져야겠다. 다시 하기.
어,
솔직히 내 방금 기술은 십오 렙까지 통하거든요? 십육 렙 이런 애는 안 통해.
들었어. 우와. 와.
엄마 말대로 지내. 아니, 재연결. 아, 여러분들 죄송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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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일시정지했다 올게요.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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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예상은 이십칠 렙 나올 것 같아. 이십칠 렙. 어떡하냐, 이거 이십칠 렙 나오면 진짜 어떡하지? 주작도 아니고 다른 사람이 지금 내 옆에 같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이십칠 렙 같아. 내 생각에. 무조건 이십칠 렙은 아니러, 아니더라도 이십칠 렙 맞잖아. 야. 아니야. 제발. 너 죽어라. 그냥 바로 갈게요. 팔, 팔, 팔. 딱, 딱 철십육, 육 개만 모으고 갈게요. 삼, 십사, 십오, 십육. 아까 기, 그 기술 솔직히 고수한테 안 통할 것 같거든? 잠만. 그거 이렇게 떨어져서 하는 거 여기 안 통한단 말이야. 여기는 벽이 이렇게 반듯해야 되는데.
하지만 난 얘를 이길 수 있어. 왠지 알아? 내가 배운 내 기술들이 있으면 돼. 아, 잘못 봤어. 아, 짜증나. 아니, 야, 얘 공격력 세나봐. 왜 그래? 뭘까야? 잠깐만. 얘 핵이야? 야, 얘 핵이다. 얘 핵이다. 레벨까지 있어. 얘, 얘 핵이지? 얘들아, 얘 핵이 아니야? 얘 엄청 거대해졌어. 얘 엄청 거대해졌어. 여러분들, 이거 핵이 아니야. 일 대일은 다음 편에 올릴게요. 그럼, 배고파, 빠빠이.